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호세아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호세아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호세아서는 열두 권의 소선지서 중 첫 번째 책입니다. 호세아서는 이스라엘이 나뉘어지고 이백여 년이 지난 주전 팔 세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로보암 이 세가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스리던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사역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는 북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하던 시기이자 그들의 부강함을 배도로 이어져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와 사회적, 도덕적 타락이 극에 달하던 시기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가 죽고 나서 삼십 년 동안 왕이 여섯 번이나 바뀌는 혼돈의 시기가 계속되고 결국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호세아의 이름의 뜻은 구원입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의 뜻처럼 혼탁한 시대 속 배도한 백성들에 대하여 인내하며 신실하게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구구절절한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호세아서는 세 파트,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호세아의 결혼과 이스라엘의 불순종, 사 장부터 십일 장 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죄악과 심판의 메시지, 십일 장 십이 절부터 마지막까지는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의 약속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 일 장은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고멜이라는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여 자식을 낳으라는 명령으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아 겪게 되는 불행한 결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아픔을 느끼게 하시고 애절하고 신실한 사랑을 보이십니다. 호세아는 고멜과 결혼하여 아들 둘과 딸 하나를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첫째 아들의 이름을 씨를 흩어서 뿌리신다는 의미의 이스르엘, 딸의 이름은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는 의미의 로루하마, 막내 아들의 이름은 내 백성이 아니라는 의미의 로암미라고 지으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의 자식들의 이름을 빗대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심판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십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는 자식들의 이름을 바꾸어 주시는 것에 빗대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회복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호세아 이 장 이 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신실하지 못한 이스라엘을 고발하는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아내인 이스라엘은 출애굽 이후 광야 생활을 통해 사랑을 키워갔지만 가나안 정착 이후 남편인 하나님을 배신하였습니다. 그들은 주변의 강대국들과 우상들에게 마음을 주었고 부끄러움을 모르고 음행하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에 대해 징계를 선언하시지만 십사 절부터 그들과 다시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호세아의 아내인 고멜은 자식들까지 낳았지만 남편과 자식을 버리고 집을 떠나 음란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이 배도한 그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였듯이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인 고멜을 끝까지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고멜의 행동은 율법적으로 이혼의 사유가 되었지만 호세아는 율법의 한계를 뛰어넘어 사랑으로 고멜을 용서합니다. 고멜은 아마도 이용 가치가 없어져 노예로 전락한 것으로 보이고 호세아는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고멜의 몸값을 지불하고 다시 그녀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아무런 하자 없는 호세아가 음란한 고멜을 다시 맞아들이기 위해 모든 값을 치르고 다시 시작하자고 애원하며 손을 내미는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기쁨가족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다름 아닌 우리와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영적으로 음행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찾아오시며 예수님의 피로 값을 치르시고 용서하시고 다시, 다시 맞아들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유일한 남편 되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에 감격하고 마땅한 사랑을 드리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